안녕하세요. 탤런트 견미리 씨 딸 이다인 양하고 이승기 씨가 이렇게 연예계 공식 커플로 공개가 됐어요. 선남 선녀의 만남 두 사람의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승기 씨는 축월에 임술일주로 태어났습니다. 신은 안 맞고요. 이 조상궁에 있는 이 병인, 이 글자가 이 사주 전체를 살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간의 구조는 총명하고 영특하고 노력 정진해서 능력을 발휘하고 사업은 재물복이 좋다. 그런 천간의 구성입니다. 자, 그러면서 식신 생재 합니다. 그래서 연예인 재능이 있다. 그러고요. 관인 상생을 합니다. 그래서 번듯하게 사회생활을 또 잘합니다. 그리고 임술 본인의 글자는 백호 글자입니다. 그래서 강한 성격이면서 재물 창출에 능력 있고 돈 관리를 잘하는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 자, 재고를 깔고 있고 또 이렇게 재고를 깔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부동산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어려운 역경이 와도 좌절하지 않는 그런 기계가 있는 그런 사주예요. 이승기 씨 사주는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출세지향 스타일이면서 무슨 일이든지 끝 마무리가 깔끔한 깔끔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 백호, 편관의 기운 이런 걸로 인해서 뭐 강하다 해도 속마음은 또 약합니다. 그리고 지장간에 이렇게 정임합합니다. 이렇게 암명합을 하기 때문에 돈과 배우자한테는 이렇게 내 안에 가두려는 이런 집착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대궁에 양의 기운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기 씨는 결혼하고 나면 배우자하고 이렇게 숙명의 관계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아플 수가 있으니까 처를 잘 돌봐야 되는 그런 사주입니다. 자, 갑진대운에 신축년에 이승기 씨는 변화로 인한 이런 실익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순탄치 못하고 복잡한 그런 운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신축년의 신금이 이렇게 병화를 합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6, 7월 달에는 또 삼형살 이렇게 운이 옵니다. 그래서 이때 또 구설이 뜹니다. 자, 이다인 씨는 가을에 이렇게 을유일주로 태어났어요. 신은 안 맞고요. 가을에 핀 꽃입니다. 가을 꽃은 청초한 매력이 있습니다. 자, 관이 많은 관다 신약사주입니다. 이렇게 관의 글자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술에도 또 이렇게 지장간에도 있고요. 자, 이렇게 관다 신약하면서 관기운이 이렇게 많은 여명들은 사주에서 많은 이런 기운을 이용하면서 활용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것은 뭐냐, 남자들이 많은 곳에서 일하든지 아니면 남자들 상대로 사업, 영업 이렇게 하는 것도 액땜도 되고 또 좋습니다. 그렇지만 끈기가 있어야 성공을 합니다. 자, 이 사주는 연지에 이렇게 천을 귀인 글자가 있어요. 정관의 기운이 본인의 천을 귀인으로 있기 때문에 금생수 수생목합니다. 그래서 좋은 남자 만나서 관인상생하여 운기가 상승한다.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 자, 을유일주. 을유일주는 이렇게 관의 기운이 지장간의 관의 기운으로만 있어요. 그래서 절궁의 관이 또 왕으로 있기 때문에 남자를 잘못 만나면 이혼, 재혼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늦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재물을 밝힌다. 재물을 밝히면 건강에 큰 문제가 온다. 그렇습니다. 자, 이 사주가 신축년 올해는 또 금기운이 더욱 강하게 들어옵니다.
근데 작년에 경자년에 자수가 천운 긴 글자로 이렇게 들어와서 좋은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올해 신축년에는 좋은 남자를 만나서 본인의 인지도가 높아진다. 그런 운입니다. 자, 이 사주는 정미대운, 또 병오대운, 을사대운 이렇게 화운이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운이 쭉 와서 식상 제사를 하면서 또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연예인으로서 인기가 올라서 바쁘게 사는 그런 대운입니다. 대운이 그래도 이렇게 좋아서 다행입니다. 자, 이 두 사람의 궁합은 이다인 씨가 이승기 씨를 만나서 아주 유명해진다. 그렇습니다. 두 사람의 궁합이. 그렇지만 신축년 올해는 이렇게 연인으로 이렇게 만나서 두 사람 다 좋을 듯 해도 올해는 축술형, 또 이쪽에도 또 축술형 하는 기운 때문에 올해는 썩 좋지는 않은 그런 운입니다. 대형.